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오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이고요. 2012년시 2012년 2월입니다. 경유 오토 흰색에 16만 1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릴 거고요. 핸들이고요. 자, 16만 1000km 나와 있습니다. 내비 후방 나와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인 사진 더 보겠습니다. 자, 7인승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내비 후방, 예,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기에 앞서 이 차량도 이제 LTZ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보시면 키로수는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하나보험사 16만 1000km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료 전혀 없습니다. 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한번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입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더보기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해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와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올란도 7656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또 별도의 주차장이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1년 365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수입차싸게사기 224가 직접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도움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올란도 LTZ 프리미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